자, 오늘은 조금 더 정확하고 파워풀하고 프로같이 멋있는 다운 스윙 모션들은 오른팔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윙 영상들을 보게 되다 보면 프로분들과 아마추어 분들의 다운 스윙 모션이 약간 다른 거를 많이 좀 보실 거예요. 본인의 영상에서 볼 수도 있고 혹은 다른 동반자의 플레이에서도 볼수 있을 거고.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바로 다운스윙 때 클럽이 내려오는 모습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바로 이 클럽의 기울기에서 가장 많은 차이를 보여요 대부분의 프로들은 우리가 셋업 때 클럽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라이가 때문에 그러면은 백스윙을 갈 때도 다운스윙으로 올 때도 이 기울어진 앵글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인아웃 스윙이나 아웃인 스윙을 편하게 만들어내요. 그럼 어떻게 다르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들의 스윙은 기울어져요. 아마추어 분들의 대부분의 스윙은 클럽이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 들어오게 돼요. 분명히 셋업되는 클럽이 기울어져 있는데 이게 다운 스윙 들어오면 세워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클럽이 타겟 라인 기준 바깥쪽으로 들어오면서 덮어치거나 혹은 깎아치는 모양을 만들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타겟 라인이라 그래서 공에서 뒤로, 앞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쪽을 인사이드라고 부르고 이쪽을 아웃사이드라고 불러요 그러면 클럽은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아웃사이드로 나가거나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인사이드로 빠지는 스윙을 만들어줘야 돼요 두개다 기본 조건은 인사이드에서 들어온다예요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게 샤프트의 기울기죠 셋업 때 샤프트가 기울어진 대로 이대로 선을 이어서 그리다 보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다운 스윙이 내려올 때 아까의 그 기울기 모양 그대로 내려온다면은 영도에서 들어오는 것이고 이것보다 이 선의 바깥쪽 바깥쪽에서 들어오면 아웃에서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기울기에 맞춰서 들어오거나 기울기보다 살짝 쳐져서 헤드가 더 뒤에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면서 들어와야지 우리는 조금 더 편하게 인아웃 스윙을 만들어 낼수 있어요. 그럼 그 방법이 어떻게 되냐? 바로 오른팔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일자로 쓴 상태에서 편하게 쓰시고 어떻게 쓰시는 상관없어요. 오른팔을 이렇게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내려 보세요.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다운 스윙이에요. 이렇게. 클럽이 세워지죠. 이렇게 수직으로. 그럼 어떻게 하냐? 비틀어 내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잡고 있는 클럽이 이렇게 기울겠죠. 물론 이 정도까지 기울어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확실하게 느끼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른팔이 비틀어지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내려와요. 떨어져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내리지 못하니까 내가 떨어뜨려야 돼요. 오른팔꿈치를 펴주는 동작으로. 자, 그럼 이게 어떤 모양으로 나오냐? 자, 백스윙을 갔어요. 기울어진 상태 그대로 꺾었어요. 백스윙 탑까지 갔죠. 자, 내려오면서 오른팔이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아래쪽으로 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팔은 잡고 있기만 하시고 이렇게 클럽이 처져서 들어와요. 약간 샬로잉의 모습과 비슷하게 들어오죠. 그렇게 되면 너무나 편하게 클럽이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아웃사이드로 빠지게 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조금 강하게 걸리기는 했지만 드로우성 구질이 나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클럽 페스가 인투아웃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내가 전에 하던 대로 클럽이 세워져서 앞으로 이렇게 덤비면서 조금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 덮어치는 스윙 혹은 아웃에서 인으로 치는 스윙, 이런 스윙이 없어지게 되고 클럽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쳐지게 돼요. 우리가 몸을 얼마든지 회전을 시켜줘도 이 동작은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몸을 고정시켜놓고 팔을 내리면서 비틀고 이렇게 된다라면 인투아웃이 좀 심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공에 드로우가 굉장히 강하게 걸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불필요하게 많은 인투아웃이 나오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몸을 회전을 시켜주면 여기서. 네, 왼사이드를 오픈을 시켜주신다면, 은 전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아주 완만한 인투아웃을 그리게 되면서, 볼은 드로우성으로 나가게 돼요, 이렇게. 전에 하던 스윙에서 몸은 똑같이 열어주시고, 오른팔을 이렇게 비틀어 내려주는, 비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틀어 내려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비틀어 내려주는 동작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전보다 편하게 좀더 보기 좋은, 좀더 멋있는, 조금 더 끌고 들어와지는 다운스윙의 모양이 클럽이 기울어져서 몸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면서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몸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면서 좀더 강력한 다운스윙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몸만 충분히 회전만 시켜주신다라면 다운스윙 때 우리는 훨씬 더 강력하고 보기 좋은 다운스윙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 내용은 드라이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똑같이 백스윙을 간 상태에서 그냥 내려서 덮어치는 스윙, 깎아치는 스윙이 아니라 오른팔을 비틀면서 몸을 열어주는 클럽이 이렇게 처지게 만들면서 들어오는 아주 완만한 인투아웃 스윙을 만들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트레이트 볼 혹은 아주 약간의 드로우성 볼을 좀더 쉽게 만들면서 전보다는 훨씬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팔을 비틀어 내려주는 이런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해주신다라면 여기서 정면으로 쓴 상태에서 그냥 내리는 거는 내가 여태까지 하던 덮어 치는 스윙. 비틀어서 내려주는 동작을 하면은 프로들이 하는 것처럼 길게 파고 들어오는 스윙. 이런 스윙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연습을 조금만 하신다면은 라 전보다는 조금 더 강력한 공을 칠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오른팔을 이용해서 아주 쉽고 아주 간단하게 다운 스윙의 궤도, 다운 스윙의 파워를 바꿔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던 펌스 골프 이경원 프로였습니다. <목소리>